이곳은 백앵차산 두 번째 어, 협곡입니다. 저 멀리 무량산이 구름에 가려져 있고요. 그리고 앞에 보이는 산맥의 중간이 올라오는 신촌입니다. 어, 그리고 요 지금 보이는 산 너머에도 어, 마을과 차나무가 있지만 어, 그 이전까지는 맹고종 차나무만 있습니다. 본산 자조차와 흑조자, 기타 차나무들은 어, 다 이 협곡부터 시작이 되는데요. 그래서 어, 이천오 년에 이미 란창강 맥주 주식회사에서 차창을 여기다가 열었죠. 그러나 어, 이천십이 년 길이 뚫리기 전까지 어떻게 여기서 차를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나갈 방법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저 위에 보이는 요 그 건물이 지금 촌장 차이창 차창이고요. 예, 우리 차가 저쪽에서 가공이 됐습니다. 어, 백앵차산은 대변산이라고 하는 아주 큰 산의 줄기, 란창강 쪽 한 줄기입니다.